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그리고 이제 바울이 말하고 있는데, 예, 사도행전 이십 장을 벌써 이제 강의하게 되었는데, 이십 장은 십칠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말씀을 중심으로서, 어, 여러분에게 전하고자 합니다. 할렐루야. 그 중에 핵심이 이십사 절인데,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그게 뭐냐? 바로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이다. 여러분은 이제까지 어떻게 여러분의 인생을 달려왔습니까? 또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이 있습니까? 바울은 주 예수께 받은 사명, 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자기 목숨을 걸었고 어떻게 하든지 복음이 뭐예요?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한 거죠. 할렐루야. 그리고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면 할 수 있다면 자기 목숨까지도 자기는 아깝지 않다. 그리고 목숨을 걸고 목숨을 다하는 그날까지 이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싶고 또 쓰임받는 것을 영광으로 알았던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오늘 우리가 동영상도 보았지만은 이 나, 나이지리아 목사님과 성도들이 복음을 전하다가 그리고 붙잡혀서 저들이 저렇게 화형을 당하고 순교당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어떻게 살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오늘도 주시는 말씀 속에 큰 은혜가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어떤 목사님이 저한테 전화를 주셨습니다. 목사님 유튜브 설교를 듣고 계속 목사님 설교를 듣다 보니까 목사님 사용하는 그런 언어 중에서 몇 가지 제가 은혜를 참 받았는데 처음에는 그냥 들었지만 계속 듣다 보니까 하나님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얘기해요. 하나님은 나를 보게 하시고 마귀는 내가 아닌 남을 보게 한다 그랬죠. 그래서 어느 날 하나님은 정말 나를 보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또 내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하나님이 자신을 보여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울었는지, 그래서 자기가 정말 깨닫고 이렇게 너무나 큰 은혜 받아서 목사님한테 전화를 드리게 됐습니다 하고 전화를 주셨어요. 여러분, 오늘 또 말씀을 통해서 나를 볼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는 누구며 나는 어떻게 살아왔고 어떻게 살고 있는지, 나는 정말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인지 예수 믿는 척을 하는 사람인지 말이죠. 목사인 저도 자신을 날마다 돌아봅니다. 나는 진짜 목사인가 아니면 목사인 척하는 가짜 목사인가 말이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목사인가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목사인가, 이런 것 때문에 또 많이 울기도 하고 나를 하나님 앞에 세워놓고 그리고 늘 기도할 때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를 세웠으니 오늘 또 내게 주시는 이 하나님 말씀 하나하나가 주님의 음성으로 우리 모두에게 들려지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여러분 보면 거기 사도행전 이십 장 십칠 절 성경을 봐보세요. 거기에 <clears throat> 여러분 사도행전 이십 장 십칠 절 그 위에 빨간 글씨로 뭐라고 쓰여 있죠? 예? 시작. <clears throat> 에베소 장로들에게 <clears throat> 고별 설교를 하다, 그렇게 써 있죠. 그렇죠? 이 바울은 말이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하나님 말씀에 붙잡혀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오 절에 한번 보면 말이죠. 자, 시작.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예수는 그리스도라 증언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붙잡혀 사는 사람은 오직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며 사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붙잡혀 사는 사람이 있고 아직도 마귀한테 붙잡혀서 언제나 마귀의 종노릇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의 특징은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 그 입에서 말할 수 없고 절대 하나님의 말씀이 그 입에서 나올 수 없습니다. 늘 세상적인 얘기, 늘 사람 얘기가 그의 모든 삶 속의 이야기 주제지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는 여러분의 삶의 주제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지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더 합시다. 말씀에 붙잡혀 사는 사람, 그런 사람이 가장 행복한 사람이고 바로 우리가 그런 사람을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늘 하나님 아버지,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다고 하지만 꼭 그렇지 않고요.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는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아직도 자기 아버지가 마귀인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마귀의 종노릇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고 우리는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늘 하나님의 아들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언제나 우리의 삶의 현장에 하나님의 역사는 현장이 되어야 하는 거죠. 아멘이죠. 여러분, 하나님 앞에 언제나 진실하고 정직하고 당당할 수 있길 바라고, 무엇을 감추고 속이고 숨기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언제나 정직한 자로 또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쓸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clears throat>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것을 여러분이 믿는다는 얘기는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을 기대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기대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기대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믿는 것이고 하나님을 기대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절대로 실망시키지 않는다는 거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기대하라. 오늘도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이 오늘도 내게 무슨 말씀을 하실지, 오늘도 내게 어떤 은혜를 주실지, 오늘도 내 삶 속에 어떻게 역사하실지 하나님을 기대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나는 날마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어려움을 당하고 힘든 일을 만나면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고 그러고서 원망하지 말고 그 환경 가운데서, 그 어려움 가운데, 그 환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할지, 어떻게 이 속에서 내게 말씀하시고 이런 환경 가운데서도 어떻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는지를 기대하라, 그런 말이에요.
믿으면 아멘. 우리는 하나님을 기대하지 않아요. 진짜 하나님을 믿는다는 얘기는 하나님을 날마다 날마다 기대하는 거예요. 그분의 살아계심을, 그분이 내 삶 속에 어떻게 역사할지를 기대하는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 기대하는 여러분에게 오늘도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여러분에게 큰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럼 여러분, 바울이 오늘 이 에베소 교회의 장로들을 초청하고 그리고 그 장로들에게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하면서 오늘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내 모든 사역 속에서 내가 한 일이 어땠느냐를 십구 절에 말하고 있는데 같이 십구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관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그러죠. 아멘. 한번 따라합시다. 모든 겸손과. 여러분, 바울은 모든 사역을 겸손함으로 하나님이 주신 모든 사역을 감당한 줄로 믿습니다. 나도 모르게 타락하고 나도 모르게 교만해져가는 나를 경계하라 그랬어요. 우린 무엇을 소유하거나 무엇을 좀 알거나 무엇을 갖고 있으면 참 교만하기 십상입니다. 그런데 이 바울은 모든 사역 속에 항상 모든 겸손과 이렇게 시작하고 있잖아요. 겸손이라고 하는 어디부터 나오느냐? 로마서 일 장 일 절을 보면 말이죠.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죠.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그러니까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자신을 소개하는 거 있는 거죠. 믿으면 아멘. 이 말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라는 거죠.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종으로 사는 게 행복한 건 아니에요. 그런데 이 바울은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사는 게 행복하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된 게 영광이다. 내게는 그 종이라는 말은 예수가 나의 주인이라는 거잖아요. 할렐루야. 진짜 여러분, 종으로 사는 그런 행복한 삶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길 바랍니다. 그러면 종으로 산다는 얘기는 뭐냐면 내게 주인이 있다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자, 주인을 섬긴다는 의식이 없이는 종이 될 수 없다. 다시요. 주인을 발견하지 않은 사람은 종이 될 수 없다. 그러니 이 바울이 주인을 발견한 거예요. 그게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할렐루야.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아멘. 나의 주 그리스도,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발견한 거예요. 그리고 기꺼이 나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되겠다고, 그리고 그걸 자랑스럽게 영광스럽게 생각하며 종의 삶을 살았던 거예요. 그 바울의 겸손은 어디서 나왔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하는 스스로의 고백 속에서 나온 거예요. 종은 자기 주장이 없는 거예요. 종은 주인을 위해서 사는 거예요. 종은 주인의 뜻대로 사는 거예요. 종은 자기 소유가 없어요. 종은 오직 주인만 드러내고 주인만 있는 거예요. 깨달으실 바랍니다. 그래서 그가 겸손했다는 얘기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의 주인이라고 하는 그런 철저한 의식 속에서 그의 겸손이 이루어졌던 거예요.
오늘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섬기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겸손이 우리에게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고린도전서 사 장 육 절을 칠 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 일에 나와 아볼로를 들어서 본을 보였으니 이는 너희로 하여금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한 것을 우리에게 배워 서로 대적하며 교만한 마음을 가지지 말게 하려 합니다. 아멘. 교만한 마음을 가지지 말게 하려 합니다. 여러분, 모든 일에 하나님께, 하나님 앞에 겸손으로 모든 사역을 감당했던 이 바울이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죠. 칠 절입니다. 시작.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였느냐? 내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내게 받았은즉, 내가 받았은즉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느냐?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주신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건강도 주셨습니다. 아멘 합시다. 하나님 우리에게 물질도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자녀도 주셨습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예수님을 주인으로 섬기는 사람들의 고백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이죠. 바울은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모든 것들이 주님으로부터 왔기 때문에 난 자랑할 것이 없다. 그래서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 하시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을 여기지 않는데 왜? 나의 생명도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이 말이죠. 믿으면 아멘. 그래서 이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삼 절입니다. 시작. 내가 아무의 은이나 금이나 의복을 탐하지 아니하였다. 그는 철저하게 종된 삶을 살면서 나는 아무 은이나 금이나 의복을 탐한 일이 없다는 거죠. 할렐루야. 제가 이십 장을 쭉 묵상하고 보면서 말이죠, 제가 이 설교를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그냥 앉아서 말씀을 쳐다보고 있다가 눈물만 주르르 흘렸습니다. 예? 말씀을 말이죠, 아주 언어의 달변으로 말이죠, 정말 능수능란하게 말이죠, 말씀을 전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말씀 하나하나가 내 가슴을 찔렀어요. 예? 그래서 이 말씀을 참 전할 수가 없겠더라고. 그래서 말씀을 전하려고 말씀을 준비하다가 그냥 울기만 했어요. 여러분, 내가 이렇게 살 수 있을까? 은이나 금이나 어? 또는 의복을 하나도 탐하지 않았다. 그리고 나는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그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난 목숨도 버릴 수 있다. 그리고선 그 받은 사명에 대해서 그렇게 대단한 각오를 갖고는 이 바울처럼 나는 이 바울처럼 살 수 있을까? 이런 모습을 가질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이 저에게 굉장히 큰 부담이 됐어요. 그래서 울면서 제가 하나님, 제가 이렇게 살 수 있습니까? 나는 진짜 목사입니까? 목사인 척하는 목사입니까? 나는 사람에게 보이는 목사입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의 종입니까? 그렇게 기도하면서 많은 눈물을 흘리게 됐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이 저에게 주시는 은혜는 이런 거였습니다. 내가 네가 나를 나한테 잘해서 내가 너를 사랑한 줄 아느냐?
네가 무엇을 잘하고 네가 무슨 업적을 남겨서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 아느냐? 기억해라. 네가 죄인 되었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음으로 너에 대한 나의 사랑을 확증했다. 기억합시다. 할렐루야. 우리가 뭘 잘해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게 아니고 나는 하나님 앞에 정말 내세울 것도 없어서 그래서 자꾸 기가 죽고 주눅 드는데 하나님이 내게 또 위로하시며 말하는 거예요. 네가 뭘 잘해서 내가 너를 사랑하는 게 아니라 네가 죄인 되었을 때에 내가 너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음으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이런 위로의 말씀을 주셔서 오늘 이 말씀을 담대하게 여러분에게 전할 수 있는 것이고, 여러분 우리가 잘못한 것 때문에 주눅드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가장 잘못하고 내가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 내가 하나님 앞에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확증해 주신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해서 나이지리아 목사님과 저 성도들이 복음을 전하다가 불에 다 죽으면서도 하나님 저들을 용서해 주옵소서. 죽기까지 복음을 전하는 그 일에 앞장섰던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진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다시 한번 우리가 사도행전 이십 장 십구 절 한번 보겠습니다. 곧 모든 겸손과 그 다음에 눈물이며, 이 바울의 사역은 말이죠, 그의 모든 사역에 눈물이 있었다는 얘기는 정말 자기의 온 삶을 다하여 온 마음을 다하여 성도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 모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지요. 자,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일깨워 내가 삼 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 아멘. 그런 눈물로 마음을 다하여 진심으로 목숨을 다하여 성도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전하고 이 복음만이 우리가 살 길이라고 하는 것, 이것을 외치며 눈물로 눈물로 삼 년 동안이나 밤낮으로 눈물로 훈계하는 것을 기억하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빌립보 삼 장 십팔 절입니다. 내가 여러분 너에게 말하거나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바울은 하나하나가 그냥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을 전하고 싶고 하나님을 나타내고 싶고, 그래서 눈물로 어리석고 미련해서 깨닫지 못하는 자들에게 눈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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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르치고 호소한 거예요. 이 복음밖에 없다는 것을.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은혜가 다시 한번 넘쳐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린도 후서 이 장 사 절입니다. 시작. 내가 마음에 큰 눌림과 걱정이 있어 많은 눈물로 너에게 썼노니. 그러죠. 다시 한번 우리가 이것을 새번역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몹시 괴로워하며 걱정하는 마음으로 많은 눈물을 흘리면서 여러분에게 그 편지를 썼습니다. 이거죠. 아멘. 그 쓴 이유가 뭐야? 그러나 그것은 여러분을 마음 아프게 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을 마음 아프게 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을 내가 얼마나 극진히 사랑하고 있는지를 알려주려고 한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는 사람에게 기도하지 않는다고 말하는 것은 여러분을 아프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것을 알게 하려고 쓴 것입니다. 내가 여러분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기도하라고 말할 이유도 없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라고 말할 이유가 없다 이 말이죠. 그건 여러분을 책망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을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눈물로 눈물로 말하고 있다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왜 고린도 교회에 이 편지를 썼냐면 그들이 아무리 말해도 그들의 신앙에 자라지 않는 모습을 보고 바울이 울면서 호소하는 거죠. 아무리 말씀을 전해도 신앙에 자라지 않아. 교회를 다니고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도 신앙에 자라지 않아. 늘 어린애 같은 짓을 하고 날마다 시기와 질투하며 날마다 형제를 비방하는 그런 수준에서 머물고 신앙이 자라지 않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보면서 내가 많은 눈물로 눈물로 이 글을 쓰고 있다는 거야. 아멘이죠. 그것은 내가 여러분을 책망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것을 알게 하려고 나는 이 글을 쓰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여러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이 깨달아갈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들을 때 주눅 들지 말고 여러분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래서 오늘 또 내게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것을 깨달아 알아갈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늘 그의 사역에 눈물이 있었다. 온 마음을 다하여 성도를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세우려고 하는 그런 애씀이 그에게 있었다 이 말이죠. 사도행전 이십 장 십구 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죠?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그 다음에 유대인의 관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참 아픈 것은 자기와 같은 동족인 유대인들이 복음을 전한 일을 방해하고 그리고 바울을 갖다가 죽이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겪으면서 더 가슴이 아팠던 것이죠. 다른 사람이 아니라 같은 동족이. 같이 한번 성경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사 절입니다. 현대는 성경을 보겠습니다. 시작. 형제 여러분, 여러분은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이 자기 동족에게 고난을 받은 것처럼 여러분의 동족에게 핍박을 받았습니다. 자기 동족에게 고난을 받은 것처럼. 무슨 말인지 알죠? 할렐루야. 이런 것들이 오늘 교회 안에 수없이 많이 있는 거죠. 같이 교회를 다니면서 다른 사람의 핍박합니까? 다른 사람이 날 시험 들게 합니까? 그렇지 않아요. 교회 같은 교회를 다니는 같은 교인들끼리 시험 들게 하고 핍박하는 거예요. 은혜 받지 못한 사람이 은혜 받은 사람을 핍박하는 것입니다. 육적인 사람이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을 핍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은혜 입은 사람들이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이 은혜 받지 못한 사람들에게 조롱을 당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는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은혜 받은 사람이 되어서 아름답게 복음에 붙들려 사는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 받지 못한 사람 중에 사람이 돼가지고 날마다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들을 욕하고 비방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정말 우리가 성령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야 합니다. 갈라디아 사 장 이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 사 장 이십구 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그때 육체를 따르는 자가 성령을 따르는 자를 핍박한 것 같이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다는 거죠. 은혜 받지 못한 자가 되어서 날마다 여러분 은혜 받은 자를 갖다가 비방하고 욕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함께 은혜 받는 일에 동참해서 은혜 받는, 은혜 받은 사람으로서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쓰임 받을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같은 교인이 서로 욕하고 같은 교인이 서로 핍박하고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바울이 아픈 것은 뭐냐면 같은 동족인 유대인이 이 바울을 그렇게 만든 거죠. 그래서 바울이 그것 때문에 아파하는 거죠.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보겠습니다. 시작. 유대인들에게, 누구에게? 같은 동족이었던 유대인들에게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다는 거죠. 여러분 그 당시는 법적으로 최고 형벌이 뭐냐면 서른아홉 대 매를 맞는 거예요. 사십 대까지 맞으면 사람이 죽어. 사람이 죽으니까 법적으로 한계를 정해서 사십 대는 못 때려. 서른아홉 대까지만 때릴 수가 있어. 이해가 되죠? 죽기 전까지. 그래서 서른아홉 대를 때리는 거야. 그것이 법정 최고 형벌이야. 그러니까 서른아홉 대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이나 맞아. 누구한테? 자기 동족 유대인에게 맞아. 유대인에게. 그 다음에 이십오 절입니다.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다. 자기 동족에게 그런 고난을 당한 거죠. 그것을 가슴 아파하면서 그러나 주님이 이런 것들을 이기게 하셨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아멘. 같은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끼리 서로 비방하고 서로 욕하고 김집사가 어떻고 박집사가 어떻고 이장로가 어떻고 김권사가 어떻고 박집, 박집사가 어떻고 서로 비난하는 거지. 비난하고 또 교회 가더니 또 그 얘기고 또 그 얘기고. 은혜 받지 못한 자들이 여러분 은혜 받은 사람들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육의 사람은 성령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하다 성경이 기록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늘 그런 일을 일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같은 동족에게 복음은 전한 일을 방해하고 그런 같은 동족에게 매를 맞고 그것이 가슴 아팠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주님 안에서 정말 한 몸을 이루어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복음의 일꾼으로서 쓰임받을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마지막에 신신당부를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새번역 성경으로 한번 하나씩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러분은 자기 자신을 잘 살피고, 뭘 살펴요? 자기 자신을 살피고 양떼를 잘 보살피십시오. 성령이 여러분을 양떼 가운데 감도로 세워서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의 피로 사신 교회를 어떻게 돌보게 하셨다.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의 피값으로 세우신 이 교회를 돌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서로 연약한 성도들을, 양들을, 서로 형제들을 돌보는 아름다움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가 교회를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누가 아픈지, 그저 그런데 관심이 없는 게 아니라 안 나왔으면 어디가 아픈지 왜 안 나왔는지 관심을 가지고 우리가 서로 교회를 돌아보는 아름다운 모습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보겠습니다. 이십구 절입니다. 시작. 내가 떠난 뒤에 사나운 이리들이 여러분 가운데로 들어와서 양떼를 마구 헤아리는 것을 나는 압니다. 바울이 여러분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하는 거야. 장로들을 모아놓고 초청해놓고, 그리고 나는 떠난단 말이야. 이제 내가 떠난 뒤에 나는 무엇을 알고 있느냐? 사나운 이리들이 여러분 가운데로 들어와서 양떼를 마구 헤아리라는 것을 나는 안다. 아멘. 악한 영들의 마귀 역사가 얼마나 심한지 말이죠. 양들을 미혹하고 넘어뜨리려고 하는 그런 일들이 수없이 일어날 것을 나는 알고 있다. 그러고선 고별 설교를 하고 있는 거야. 아멘이죠. 다 삼십 절입니다. 시작. 바로 여러분 가운데서 제자들을 이탈시켜서 자기를 따르게 하고 복음에서 떠나게 한단 말이에요. 예수에게서 떠나게 하고 자기를 따르게 하고 자기 편을 만들고 어그러진 어그러진 것을 한단 말이에요. 잘못된 것을 가르치고 잘못된 것을 말하고 사람들이 그런, 그런 말하는 사람들이 나타날 것이다. 아멘이죠. 여러분, 그것 때문에 바울이 내가 떠난 후에 이런 일이 있을 것이다. 사람들이 미혹이 있을 것이고 사람들이 자기 주장을 말하면서 예수로부터 복음으로부터 우리를 이탈시켜서 자기 편을 만들고 자기 사람을 만들고 그렇게 잘못된 말로 퍼뜨려가지고 예수에게서 떨어뜨리려고 하는 그런 무리들이 있을 것이다. 이런 거죠. 아멘. 이런 것들을 알고 마지막 고비를 설교하면서 말하는 거예요. 가슴이 아픈 심정으로. 자, 같이 삼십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여러분은 깨워 있어서 고 마지막 고별 설교. 그러므로 이런 일이 있을 것을 알고 여러분이여 깨워 있으라, 깨워 있으라. 당신을 미혹해서 당신을 구원의 길에서 떨어뜨리고자 하는, 당신을 하나님의 은혜에서 떨어뜨리고자 하는 세력들이 있으니 그러므로 깨워 있으라, 깨워 있으라. 마지막 나는 떠난다 이 말이야. 그리고 고별 설교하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이 주의 음성으로 들려지길 바랍니다. 내가 삼 년 동안 밤낮 쉬지 않고 각 사람을 눈물로 훈계한 것을 기억하라. 복음을 기억하라는 거야. 그럴 때 할렐루야. 그리고 다시 삼십이 절입니다. 시작. 나는 이제 하나님과 그의 은혜로운 말씀에 여러분을 맡깁니다. 나는 떠나지만 그러나 여러분이 복음을 들었다면 그 복음의 말씀을 들은 그 말씀에 나는 여러분을 맡기고 떠난다 이 말이야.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을 든든하게 세울 것입니다. 여러분이 복음을 붙들려 복음에 붙들려 사는 사람이라면 그 복음이 어떤 유혹이 와도 여러분을 든든하게 세울 것입니다. 할렐루야. 말씀에 붙들려 사시길 바랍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을 든든하게 세우는 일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거룩하게 된 모든 사람들이 가운데서 여러분 하여금 유업을 차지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이제 고비를 설교하면서 말하고 있는 거죠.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오 절 같이 보겠습니다. 그러면서 시작. 나는 모든 일에서 여러분에게 본을 보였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바울이 고별 설교하면서 마지막에 나는 여러분에게 모든 면에서 본을 보였다. 이 말이 저한테 많이 또 찔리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본이 되는 부모가 되길 바라고 본이 되는 집사, 권사, 장로님 되시길 바랍니다. 말만 앞세우는 자가 아니라 본이 되는 모습이 있길 바랍니다. 나는 우리 장로님을 본받고 싶다. 나는 우리 권사님을 본받고 싶다. 나는 우리 집사님을 본받, 나는 우리 목사님을 본받아야지 하는 그런 본이 되는 삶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할렐루야. 그래서 본이, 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본을 보였다고 말하는, 자신 있게 말하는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나 자신이 또 많은 찔림을 받게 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본이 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삼십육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바울은 말을 마치고 나서 무릎을 꿇고 그들과 함께 기도했다. 마지막 고별 설교가 끝난 다음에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그리고 모아놓고 함께 기도하는 거에 무릎을 꿇고 그랬더니 삼십칠 절입니다. 그러고 나서 그리고 모든 실컷, 모두 실컷 울고서 바울의 목을 끌어안고 입을 맞추었다. 고별 설교가 끝난 다음에 그리고 함께 기도하고 이제 나는 갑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그때 모든 성도들이 함께 바울의 목을 끌어안고 울기 시작한 거예요. 울기 시작한 거예요. 그만큼 그들은 뭐요? 바울과 복음으로 만나서 끈끈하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맺어진 관계였다 이 말이죠. 그걸 보여주고 있는 거죠. 할렐루야. 그리고 삼십팔 절에 그들을 가장 마음 아프게 한 것은 다시는 자기의 얼굴을 볼 수 없으리라고 한 바울의 말이었다. 이걸 미리 말한 거죠. 이십오 절 봐. 이십오 절. 이십 장 이십오 절 시작. 보라, 내가 여러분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했으나 이제는 여러분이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이렇게 설교를 했는데 그 설교를 기억하고선 사람들이 다시 삼십팔 절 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을 가장 마음 아프게 한 것은 다시는 자기 얼굴을 볼 수 없으리라고 한 말, 바울의 말이었습니다. 이해가 되죠? 그래서 그들이 슬피 울었던 거죠. 여러분, 늘 우리가 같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 형제들 중에서 누가 먼저 죽어서 장례를 치르고 우리가 먼저 보내고 가서 우리가 아파하기도 합니다. 마찬가지예요. 여기 있는 목사가 여러분과 영원히 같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언제나 하나님이 나를 먼저 부르시면 내가 먼저 갈 수 있고, 또 여러분 가운데 누가 하나님을 부르시면 갈 수 있고, 우리는 언제나 헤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복음으로 만나고 주님 안에서 만났으니 우리가 우리 마지막까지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다가 정말 아름다운 그런 모습으로 살다가 우리가 이런 아름다운 그런 열매를 맺어갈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